오늘 리뷰할 게임은 오는 12일에 출시한 JRPG 원피스 오디세이입니다. 엔딩까지 24시간 정도 걸렸는데 이는 약간의 서브 컨텐츠를 즐기고 대화를 속독한 플레이 타임입니다. 원피스 오디세이의 스토리는 원작에 없는 오리지널 이야기입니다. 밀짚모자 일당이 와플드라는 섬에 포류하게 되고 거기서 리무라는 소녀에 의해 힘을 잃게 되는데 그 힘을 되찾기 위해서 섬을 탐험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특히 메모리아라는 기억 속 세상을 탐험하게 되는데 여기서 원작의 이야기를 이프의 관점으로 다시 한번 여행할 수 있게 됩니다. 월드의 원작 구현은 꽤 훌륭하게 되어 있어요. 특히 드레스로자의 겁나게 거대한 피카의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프 스토리인 만큼 원작과 약간 다르게 흘러가는 부분도 있고 곳곳에 오마주를 확인할 수 있는 서브 컨텐츠까지도 우린 만날 수 있습니다. 서브 컨텐츠는 수집이나 현상금 사냥 그리고 꽤 볼륨 있는 서브 퀘스트들이 있어요. 여기서 좀 아쉬운 건 편의성입니다. 퀘스트 시작 위치는 표시해주는데 그 이후엔 미니맵에 아무런 표시를 해주질 않아요. 퀘스트의 과정은 NPC들의 대화로 추측해서 찾아가는 방식이라 이해는 되는데 퀘스트 완료 NPC 위치를 표시해주지 않는 건 좀 이해하기 어려운 편의성이에요. 메인 스토리는 나름 흥미진진했지만 플레이적인 부분은 아쉽게도 단점이 적지 않게 보였어요. 먼저 메인 스토리 진행에 있어 불필요한 플레이 타임이 적지 않게 있어요. 여기 가라 저기 가라 하는 순간이 많은데 메인 스토리 대부분의 상황에서 빠른 이동을 막아놨고 그 와중에 이동 속도도 너무 느립니다. 덕분에 처음은 멋지게 구현한 원작의 세계를 보는 재미가 있지만 조금만 지나면 이걸 또 걸어야 하나 싶은 생각만 들어요. 그리고 오디세이에서 점프는 사용되는 곳이 손에 꼽을 정도로 쓸모없는 이동 액션이에요. 자기 다리보다 낮은 울타리도 넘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이렇게 이동에 관해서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으니 월드 빌딩이 살아있는 세계가 아닌 그냥 미술관 보는 느낌이 되어버려요. 이 게임의 탐험은 동료들의 특징을 활용하여 숨겨진 보물이나 스킬 레벨을 올릴 수 있는 큐브를 찾거나 하는 방식이에요. 고무 능력인 루피를 활용하여 grappling 액션을 한다던가 철로 된 문은 조로로 벤다던가 좁은 길은 첫팔을 통해서 지나가고 그런 식입니다. 던전은 겉모습은 굉장히 그럴싸하고 뚜렷한 개성을 지닌 것처럼 보이지만 머리를 비우고 버튼만 잘 눌러도 해결이 되는 얕은 수준의 단순한 기믹 퍼즐만 가득하고 만날 수 있는 적도 돌려막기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게임의 전투는 먼저 칭찬부터 하자면 소소한 원작 구현 요소가 있는 건 좋았어요. 상디는 여자를 공격 못하고 루피는 독에 면역인 그런 부분들 말이에요. area 시스템도 나쁘진 않아요. area 전투 방식은 근거리와 원거리로 스킬이 나누어져 있고 캐릭터의 area 안에서 전투하거나 스킬로 적을 다른 area로 보내거나 팀원의 위치를 변경해서 전투하는 방식이에요. 처음엔 참신하다 싶지만 이를 활용한 스킬이나 아이템 혹은 적의 기믹적 특성이 많지 않아서 딱히 대단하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무엇보다 게임이 너무 쉽게 레벨 디자인되어 있어요. 공격력으로 도배한 액세서리를 장착하고 적의 약점 속성을 맞추기만 하면 딜로 찍어 누르는 방식으로도 클리어할 수 있어요. 이렇게 턴제 전투인데 전략적인 깊이가 워낙 얕으니까 도무지 이 게임의 전투가 뛰어나다고 말하긴 어려울 것 같아요. 다소 밋밋한 스킬 연출은 덤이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스킬 연출을 제외한 다른 소소한 원작 구현들은 저에겐 나쁘진 않게 느껴졌어요. 게임 전체의 볼륨도 작지 않고 여러모로 원작의 팬에겐 기존의 원피스 게임들 중에선 손에 꼽을 정도로 괜찮은 게임이에요. 그러나 원작의 팬이 아니라면 조용히 지나가시는 걸 추천합니다.